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호주의 신선한 공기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하며 에너지를 발산해보세요. 푸른 잔디밭에서 열정적으로 공을 차는 것은 여행의 특별한 순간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하루의 여행이 끝난 후 호주의 멋진 주택에서의 편안한 저녁을 즐겨보세요. 고급 주방에서 직접 요리하며 현지 재료로 만든 음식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는 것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퍼스의 푸른 바다에서 서핑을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파도를 타며 느끼는 짜릿함은 물가에서의 휴식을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바다와 태양이 어우러진 순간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맛보세요. 파멜리아 힐튼 퍼스는 가족 친화적인 오 성급 호텔로 편안하고 깨끗한 객실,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전문적인 서비스와 맛있는 다이닝 옵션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관광지와 가까운 위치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파멜리아 힐튼 퍼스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자랑합니다. King Executive Room, King Guest Room, King Hilton Deluxe 등 여러 종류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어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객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호주 퍼스의 중심에서 오 점 영 성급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파멜리아 힐튼 퍼스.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과 고급스러운 시설로 여러분의 숙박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삼백팔 개의 객실에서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세심한 서비스로 완벽한 휴식을 즐기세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파멜리아 힐튼 퍼스에서는 언제든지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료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은 여행 중에도 즐거움을 선사하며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로 완벽한 휴식을 만끽해보세요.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파멜리아 힐튼 퍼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 그리고 아침 뷔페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곳에서는 할랄 옵션도 준비되어 있어 누구에게나 맞춤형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퍼스의 펜션 호텔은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편안한 휴식처로 친절한 직원과 청결한 객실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관광 명소 근처에 위치해 있어 매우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펜션 호텔 퍼스는 여행의 편안함을 위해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냉장고를 갖추고 있어 쾌적한 숙박을 보장하며 미니바와 위성 티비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더욱 안락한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건축된 역사적인 호텔을 느낄 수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에 리노베이션을 마친 현대적인 공간에서 가족들과 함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도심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주요 관광지 접근도 용이합니다. 펜션 호텔 퍼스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객들의 편의성을 높입니다. 세탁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 익스프레스 체크인, 체크아웃 등의 서비스를 통해 귀찮은 장 걱정 없이 홀가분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커피숍에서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고 매일 청소되는 식사 공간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됩니다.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있어 현지 음식을 맛볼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퍼스 중심에 위치한 유러피언 호텔은 친절한 서비스와 현대적 시설로 훌륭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최적화된 환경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유러피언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객실은 에어컨, 헤어드라이어, 텔레비전, 미니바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영 세부터 일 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 여행객에게 매우 유리합니다. 퍼스 시티센터에 위치한 유러피언 호텔은 교통이 편리하며 주변 명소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여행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사 점 영 성급으로 유명한 이 호텔은 품위 있는 서비스와 쾌적한 숙박 환경을 제공하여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유러피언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손님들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세탁 서비스부터 안전금고, 무료 와이파이, 자전거 대여 서비스 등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다채로운 메뉴를 즐길 수 있으며 주변 레스토랑에서도 맛있는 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유러피언 호텔에서의 다이닝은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